롤렉스 차고 있는 의사한테 치료받지 마라.
아니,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우울증 때문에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수술을 해야 득이 될지 수술을 안 해야 득이 될지는
허리 수술은 최대한 피하라는 게 우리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똑똑한 라이프를 위한 라이프똑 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남기세 병원의 남기세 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어, 원장님 병원 이름 오해하시는 분들 있다는.
<laughs> 예, 실제로는 건강을 남기세가 제 뜻이었는데 어떤 환자분이 돈 남기려고 남기세 병원이라고 하셨냐, 근데 절대 아닙니다. 저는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백 세 이상 살도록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네. 근데 사실 도수치료나 이런 게 받고 싶어도 어디서 뭘 얼마나 잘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충분히 이해되고요. 저도 환자분들이 와서 물어볼 때가 많습니다. 원장님 실력 있어요?
그렇게 대놓고 물어봐요.
네, 아, 그럼요. 당신 실력 있다고 소문 듣고 왔는데 진짜 맞아요? 실제로 어떤 환자분은 나 인공디스크 해야 되는데 독일의 이 제품이 좋다는데 이 제품으로 해주세요. 요즘에 인터넷 때문에 많은 정보가 있는데 인터넷 정보는 대부분 과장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맛집 찾아갈 때 어떻게 하세요?
먹어본 사람 얘기를,
그렇죠. 저 역시 주위에 치료받은 환자 얘기를 첫째. 물론 인터넷 서칭은 합니다. 하지만 그거에 대해 치료받은 환자 얘기를 첫 번째 듣고요.
그게 첫 번째죠.
예.
예.
두 번째는 가서 그 앞에 환자들의 반응. 우리 음식점 갈 때 차가 많나 보고 줄 많이 섰나 가서 그 안에서 먹고 나온 사람한테 맛있어요?
줄을 많이 섰나? 음.
물어보지 똑같습니다. 환자들 진료받고 나온 사람이 소리 지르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의사 실력 있다고 칭찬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거 들어보고, 물론 나이도 중요합니다. 전문의 있다는데 서른 살은 넘어야 되니까 평균적으로 사오십 대가 그래도 제일 실력이 좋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
높게. 상대적으로.
네.
예.
그 다음에 흔히 학력을 많이 보시는데 실제로는 대학보다 더 중요한 게 수련. 왜 중요하냐? 요리사가 어느 대학 나왔는지 안 보지 않습니까? 누구 밑에서 배웠는지 보지 않습니까?
그 제일 중요하죠.
의학이라는 게 도제, 스승님한테 배우는 게 참 많습니다. 책 보고 배우는 것보다. 그 수련이라는 거는 결국 어느 병원의 어느 교수 밑에서, 흔히 좋은 대학병원에서 수련받은 의사가 실력이 높을 확률이 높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 좀 웃긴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롤렉스 차고 있는 의사한테 치료받지 마라.
아니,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그런 얘기도 있으시죠? 새로 롤렉스 차고 삐까번쩍한 건물에서 앉아있는 의사는 빚이 많아서 과잉진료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저런 걸 보는 게 맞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환자, 주위에 비슷한 환자 분명히 많습니다.
연령대가 비슷하면, 그쵸?
예, 환자한테 너 어디서 치료받았어? 그 의사 괜찮아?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그리고 혹시 못 믿어오면 그 병원에 가서 한번 먼저 얘기 들어보고, 원장님 죄송한데 다른 병원 한 군데만 더 갔다 올게요.
음.
아, 그러고 딴 데에서 의사 들어보고, 그러면 이제 평이 나옵니다. 아, 그 병원 괜찮은데 여기 왜 왔어요? 라든지 그런 얘기 들어보면 당연 판단이 쓰실 거고.
요즘에는 병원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재활학과도 있고 정형외과도 있고 신경외과도 있고.
별 특성이 조금씩 있습니다. 허리는 신경도 있고 뼈도 있고 관절도 있고, 허리가 아픈 원인 중에 우울증 때문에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우울증 때문에 허리가 어떻게 아파?
아니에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환자분이 있는데 명절 때만 되면 와서 입원하세요. 시댁에 갈 생각하니까 허리 아파 죽겠다고. 근데 그분은 진짜 허리 아프신 거예요.
아, 가짜 통증 아니고요.
아니에요, 진짜예요. 저희가 허리가 아픈 원인을 찾을 때는 뇌부터 발가락까지 다 봐야 돼요. 제가 촌지를 받았는데 그 이유가 살려줘서 고맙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분이 대동맥 파열이라는 건데, 대동맥이 가슴을 통해서 배를 통해서 다리로 가는데 그게 배 쪽의 동맥이 찢어지면서 아픈 게 허리 통증으로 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검사해서 그거를 찾아내서 아버님 이거는 허리를 고치는 저 같은 의사보다는 혈관을 이어주는 의사를 만나셔야 됩니다 하고 빨리 응급상황이니까 가서 했더니 수술 잘 받고 나았다고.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허리 아픈 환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집안 사정이 어떤지, 심장은 괜찮은지, 폐는 괜찮은지 뭐 다 봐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과를 봐야 될 수도 있고 여러 과를 봐야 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래도 척추를 전문으로 하는 과인 정형외과, 척추 내에 있는 신경을 잘 보는 신경외과, 척추주의 근육을 운동 잘 시키는 재활의학과, 통증이 올 때 주사를 잘 놓는 마취과, 그리고 요즘 한의사분들도 침 잘 놓으시고 추나 잘 하시잖아요. 한의원, 이 다섯 군데 중에 하나를 가시는 건데, 우선은 집 근처 가까운 데 중에서 어?
아, 가까운데.
소문에 그 의사 잘 봐하는 의사를 먼저 찾아가서 우선은 치료 받으시는 거예요. 받으면서 하루 이틀 보면서 이 의사가 실력이 있다. 그러면 첫째 친절할 거예요. 왜?
아, 실력이 있으면 친절해요?
그럼요. 실력이 없으면 들통날까봐 거만한 자세 취하고, 근데 실력이 있다면 네가 무슨 질문을 해도 다 답할 자신이 있고 잘 치료할 자신이 있으니까 거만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 우선 가서 이, 삼 일 보다가 어? 생각보다 빨리 좋아? 그러면 그게 정형외과, 신경외과, 마취과 뭐든 다니시면 됩니다. 근데 어? 이, 삼 일 지났는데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러면 한 번 정도는 과를 바꿔보십시오. 예를 들어 제가 마취과를 갔다면 한번 정형외과 의원을 찾아가 보는 것도 괜찮고, 일, 이 주 됐는데도 뭔가 효과가 없어. 그러면 그때는 진짜 척추 전문 병원을 가셔야 되고요.
네.
저는 정형외과 의사로서 척추를 전문으로 하는데, 정형외과 의사가 척추할 때 가장 큰 장점은 이겁니다.
허리 말고 무릎, 어깨, 전반적으로 모든 관절을 다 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무릎이 나빠서 허리에 무리를 주는지, 발가락이 안 좋아서 허리에 무릎을 주는지, 걸음 자세 이런 거를 파악을 타과보다는 좀 더 잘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장점, 정형외과 의사 중에 척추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는 수술도 할 줄 아는 의사거든요.
네.
이 의사들은 비수술 치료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물론 허리 치료의 제일 기본은 비수술 치료지만 수술을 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수술을 해야 득이 될지 수술을 안 해야 득이 될지는 수술도 할 줄 알고 비수술 치료도 할 줄 아는 의사만이 판단을 내리지, 비수술 치료만 할 줄 아는 의사는 수술과 비수술의 비교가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모든 거를 다 잘할 수 있는 나이가 어느 정도 지긋한 사십, 오십 대, 경험이 많이 많아 보이고 배우기도 잘한 저 같은 의사가 제일 좋습니다.
<laughs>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